다시 말해서 한정승인을 하셨더라도 상속인께서 양도소득세 신고 납부 의무가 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상속채무로 고민 중인 상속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속채무 해결사 더스마트 상속의 허한욱 변호사입니다. 자, 우리 한정승인을 하고 나면 많은 분들께서 상속재산 중에 부동산이 있는데 변호사님 이거 뭐 등기해야 되나요? 세금은 뭐 해야 되죠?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요. 오늘은 상속재산 중에 부동산이 있는 경우 한정승인을 했다라면은 어떤 후속 절차가 필요한지 뭐 등기와 세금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상속재산 중에 부동산이 있는 경우입니다. 일단 우리가 한정승인을 하고 나면 민법에 배당을 하라고 돼 있죠. 알고 있는 채권자들에게 남아있는 상속재산을 나눠줘야 됩니다. 그런데 부동산은 이 부동산을 케이크처럼 잘라서 하나씩 먹어라고 나눠줄 수가 없잖아요. 이 부동산을 나눠주려면 현금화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민법에서는 먼저 경매를 해라라고 돼 있어요. 경매를 통해서 부동산을 팔면 돈이 되니까 남은 예금 이런 거랑 합쳐서 그 돈을 채권자한테 비율대로 나눠주는 게 정석적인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부동산을 상속을 받았어요. 한정승인 하신 분은 상속을 받은 거거든요. 그러면 이 부동산을 팔려면 반드시 등기를 먼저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동산을 매각을 하려면 상속 등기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이 상속재산으로 있는 경우에 한정승인을 하고 난 다음에는 부동산 상속 등기를 해야 된다. 상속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겠죠. 자, 이때 주의하실 점은 첫 번째로 한정승인 심판이 법원에서 나오기 전에는 절대로 등기를 하시면 안 됩니다. 단순 승인을 한 게 돼버려서 한정승인이 무효가 되니까요. 그리고 등기를 하려면 세금 문제로 좀 넘어가서 취득세를 먼저 납부를 해야 됩니다. 취득세는 돌아가신 분이 돌아가신 날이 속한 달의 말일로부터 육 개월까지 되는 달에 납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십일월 삼일에 돌아가셨다. 그러면은 십이, 일, 이, 삼, 사, 오, 오월 말일까지 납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한정승인을 하면은 법원에서 한 두세 달 정도 걸리니까 우리가 십이월에 신청을 해가지고 이월 말쯤에 심판이 나왔다. 그러면 그 이후에 등기를 하시면은 충분히 오월 안에 취득세를 납부하고 등기를 하실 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한정승인 심판 나오면 그때 취득세 내고 등기하세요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이때의 취득세는 내가 한정승인을 받은 사람이 재산을 취득하면서 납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납부를 당연히 하셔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어쨌든 상속이라는 이벤트가 발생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변호사님 저는 상속세 안 내도 되나요? 이런 질문을 하세요. 상속세의 경우에는 우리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 배우자가 상속인으로 있는 경우에는 십억까지, 최소 십억까지, 그리고 배우자가 없는 경우에는 오억까지 공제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현행법 기준으로는요. 이 한정승인이나 상속 포기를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대부분 상속세를 내실 필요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지금 채무가 훨씬 많아서 채무에 대한 걱정이 돼서 한정승인 상속포기를 진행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돌아가신 분이 남긴 재산보다 채무가 더 크죠? 남긴 재산이 마이너스입니다. 물론 세법상으로는 남긴 재산만 과세 대상이 되는 게 아니고 생전에 뭐 십 년 이내에 상속인한테 증여한 재산이라든지 뭐 용처가 불분명하게 출금된 금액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과세 대상으로 합산이 되기 때문에 그런 금액들이 많다라면은 당연히 지금은 남긴 채무가 많아도 상속세가 나올 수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런 경우는 저는 거의 못 봤어요. 그렇다라면은 일반적인 경우에 상속세는 이렇게 한정승인 상속포기 하시는 경우, 채무가 더 많은 경우에는 특별히 신경 쓸 게 없겠다. 왜냐면 어차피 세금이 영 원이니까 굳이 신고 납부를 안 하시는 거죠. 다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전에 처분된 재산이 있다든지 증여된 재산이 있다든지 그게 금액이 좀 크다 그러신 경우에는 세무 자문을 좀 받아서 대비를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지금 부동산이 있다라면은 우리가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한테 매년 칠월, 구월에 재산세가 나오죠. 재산세는 자, 상속인이라는 이벤트가 발생하는 딱 그 순간, 돌아가신 순간 한정승인하신 분이 부동산을 상속받은 소유자가 되는 겁니다. 등기를 했건 안 했건 관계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재산세는 한정승인 하신 분이 칠월, 구월에 나오면 내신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이제 부동산을 결국에는 현금화해서 채권자한테 배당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이 부동산을 팔 때 원칙적으로는 경매로 매각을 하고 또 이제 예외적으로는 채권자들과 협의를 해서 시장에서 시가로 매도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그게 더 채권자한테 도움이 될 때도 있으니까요. 어쨌든 이렇게 매각을 한다라면은 부동산이 팔린 금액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부동산을 상속으로 취득한 금액하고 비교를 했을 때 양도 차익이 있다라면 이런 양도 차익에 부과되는 세금이 양도소득세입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처분하면 우리 상속인분께서 어, 양도소득세 신고를 하고 납부를 하셔야 될 텐데, 대법원은 이때 양도소득세는 우리 상속인이 실제로는 이 부동산 판돈을 갖다가 채권자한테 나눠주잖아요. 상속인 입장에서는 내가 수익한 게 전혀 없는데요 라고 억울하게 말씀을 하세요. 하지만 대법원은 어쨌든 돌아가신 분의 상속 채무를 상속인이 갚아야 될 것을 돌아가신 분 상속재산으로 변제를 한 거기 때문에 상속인이 양도 차익을 수익한 걸로 봐야 된다. 다시 말해서 한정 승인을 하셨더라도 상속인께서 양도소득세 신고 납부 의무가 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다만 동시에 법원이나 조세심판원에서 이제 판단을 할 때 이때 납부해야 될 양도소득세는 상속인이 상속에 관한 비용으로서 남은 상속재산 범위 내에서만 내면 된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우리 상속인께서 채권자한테 이미 상속재산이 나눠지고 남은 게 없다라면은 양도소득세를 본인 돈으로 낼 의무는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다만 반대로 남은 재산이 조금 있다라면은 그거 가지고 양도소득세만 납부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혹시라도 일선 세무서에서 이런 또 법리를 또 다 적용을 하시는 거는 또 어려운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담당 세무서에서 상속인 고유재산에 체납처분, 압류 같은 게 들어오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의뢰를 해주시면 저희가 뭐 조세불복을 통해서 압류 처분을 풀어드립니다. 당연히 법리적으로 풀어야 되겠죠. 한정승인을 했다라면 상속인 재산에 압류를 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문의를 해서 신속하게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동산이 상속재산으로 있을 때 한정승인을 했다라면은 그 심판을 받은 이후에 뭐 등기라든지 여러 가지 세금이라든지 무엇을 신경 써야 하는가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한정승인을 하셨더라도 남은 상속재산이 있다라면은 후속적으로 처리해야 될 것들이 있으니까요. 처음부터 상속 전문가에게 한정승인을 진행을 하시는 게 효율적이겠습니다. 그래서 상속 채무로 고민 중이신 경우에 혼자 걱정하지 마시고 신속하게 더 스마트 상속을 찾아주시면 상속 전문 변호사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속 채무 해결사 더 스마트 상속의 허한욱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